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5년 11월 22일 토요 묵상의 말씀은 에스라 6장 12절부터 22절 성전 봉헌의 기쁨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성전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성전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언약을 상징하는 중요한 장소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만나주시는 만남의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광야의 성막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백성 가운데 거하시기 위한 첫 번째 장소. 성막은 언약의 말씀 십계명이 들어있는 언약궤가 있는 곳, 언약 관계의 상징일 뿐만 아니라 이 성전은 번제단, 물두멍, 떡상, 등장대, 향단 등 모든 기구가 예배와 속죄를 위한 장치, 즉 예배와 속죄의 중심인 곳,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성막 위에 머무르심으로 하나님의 임재의 가시적인 표시가 보여지는 것이 바로 광야의 성막이죠. 구약의 성전은요, 광야의 성막과 동일하며 이곳에 하나님께 그들과 함께 하시는 임재의 공간으로 예배와 제사의 중심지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성전은 신앙 공동체가 하나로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장소. 따라서 성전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중요한 상징적인 공간일 뿐만 아니라 그곳에 가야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이 바로 광야의 성막이고 구약의 성전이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역사상 성전은 세 번 건축되어졌습니다. 첫째는 솔로몬의 성전, 두 번째는 이 솔로몬의 성전이 바벨론에 의해서 회파되어짐으로 70년이 지난 이후 바벨론의 포로로 돌아온 스룹바벨을 위한 중심되어지는 스룹바벨의 제2성전, 그리고 신약시대에 가게 되어지면 이 헤롯의 성전, 실제로는 스룹바벨의 성전을 완전히 허물지 않고 그 위에 헤롯이 유대인들의 잘 보이기 위해서 엄청난 규모로 증축하고 확장한 성전입니다.
지금은 헤롯의 성전은 로마의 티토 장군에 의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완전히 무너져 버렸고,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황금돔은 사실은 유대의 성전이라기보다는 이슬람의 사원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 재건을 완료하고 다리오 왕 제6년 아달월 3일의 역사적인 봉헌식을 거행하고 있는 장면이죠. 에스라 1장에는 고레스가 하나님의 감동으로 성전 건축을 지시합니다. 그리고 에스라 6장에서 메데바사의 왕이었던 다리오가 하나님의 감동으로 성전 재건의 조서의 어인을 찍게 되어지죠. 이 고레스 왕에 의해서 1차 스룹바벨이 돌아와 에스라 3장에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성전에 기초를 놓게 되어지는데, 이 기초를 놓았을 때 사람들은 감격의 눈물을 흘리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사마리아 사람 이 사단의 방해로 인하여 성전 건축은 약 16년 동안 멈추게 되어지죠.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고 자고 자기의 집을 짓는데 영적인 침묵과 영적인 무감각, 영적인 무관심 가운데 하나님의 성전은 16년 동안이나 멈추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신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이 권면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기로 결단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이 다리오 왕을 움직이셔서 그에게 감동을 주셔서 성전을 재개하게 하고 약 3년에서 5년이 지난 후 다리오 왕 6년 아달월 3일에 <clears throat> 완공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13절 말씀 보십시오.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림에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신속히 준행하니라. 신속히 왕의 명령을 실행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15절 다리오 왕 제6년 아달월 3일에 성전 일을 끝내니라. 성전이 완공되어집니다. 성도 여러분, 성전이 완공되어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떠하였을까요?
제가 심방을 다니며 저희 성도님들께 저희 교회 히스토리를 들었을 때요, 처음 저희 교회가 있었던 자리가 가정집, 그리고 성도들이 십시일반 모아서 교회 건축을 시작하고 교회가 완공될 때까지 다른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며 정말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교회의 벽돌을 쌓고 교회를 세워나갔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 교회 뉴욕 늘 푸른 교회가 세워졌을 때, 완공되어졌을 때 성도들의 마음이 어떠하였을까요? 무엇으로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이 넘쳐나며 무엇으로 비교할 수 없는 참 기쁨이 있는 아마 성전 봉헌식이었을 것입니다. 오늘 스룹바벨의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솔로몬의 성전에 비해서는 많이 초라하고 부족하지만 이 솔로몬의 성전보다 부족하게 보이는 스룹바벨의 성전이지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그곳에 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완공되어졌을 때 오늘 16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하니 무엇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참된 기쁨과 감사가 그들 가운데 넘쳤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전이 완공되어지고 성전 봉헌식을 한다라는 게 오늘 방점을 찍는 것이 아닌 그 이후에 19절 이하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과 무교절의 의식을 행하게 되어집니다. 19절 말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 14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22절 말씀 보면은요, 즐거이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켰다는데 더 중요함이 있습니다. 유월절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하였을 때 Passover, 장자를 치시는 심판이 양의 피로 인하여서 Passover, 넘어갔다. 대속의 은혜를 기억하는 게 바로 유월절의 의미이며, 무교절은 그들이 이스트가 들어가 있지 않는, 누룩이 들어가 있지 않는 떡을 먹으며 그들이 출애굽하였던 게 바로 무교절에 가지고 있는 의미입니다. 이 유월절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의미는 구원의 출발점, 피를 통해 대속의 원리가 처음 신학적으로 선명하게 드러난 사건이 유월절이요. 죽어야 할 장자 대신 흠없는 어린 양의 피가 대가를 지불함으로 이제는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이 아니라 언약의 백성으로 신분이 전환되어지는 역사적인 순간, 새로운 출발의 시작이 유월절이 가지고 있는 의미라고 하면, 무교절은 옛죄, 누룩을 버리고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야 될 삶의 형태, 유월절이 구원의 사건이라고 하면 무교절은 구원 이후에 성화된 삶을 의미하므로 언약의 백성의 정체성을 재확인하는 사건이 바로 무교절이 가지고 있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룹바벨의 제2의 성전이 건축되는 것은 그들이 성전을 재건하였다라는 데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으로 살아낼 것을 결심하며 결단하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낼 것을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킴으로 결단하였다는 게 더 중요한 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할까요? 구약의 성전은 이미 이 땅에 흔적도 남지 않고 사라져 버렸습니다. 인간이 세운 교회는, 인간이 세운 건물은 사라져 버리지만 구약의 성막과 성전이 장소로서 중요하였고 그곳에 가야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만남의 장소였다라고 하면, 이제 신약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성전이 가지고 있는 장소적인 의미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함께 같이 모여 예배 드리고 또 흩어져 세상 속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성도 세인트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의 삶을 살아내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구약의 성전과 성막은 그곳에 가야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지만 오늘날은 더 이상 그곳에 가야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성도들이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는 존재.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저는 내일 드려지는 그 주일의 예배가 유월절의 정신과 무교절의 정신을 기억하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 감사함으로, 교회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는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 교회는 모이는 교회와 흩어지는 교회가 있는 것과 같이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또 세상 속에 흩어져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살아내시며 주님 앞에 기쁨이 되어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